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저희들도 이제 영상을 찍어드리는 차종 중에 매입을 하고 판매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떤 건 수익이 날 때가 있고 어떤 것도 수익이 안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차량들도 구분해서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상시적으로 계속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금액의 할인을 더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로서의 메리트의 금액이 훨씬 더 좋으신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양심카라고 하는 이 제 스스로가 차량을 판단했을 때 굉장히 좋은데 이게 영상으로 좀 표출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제가 말을 좀 잘못 전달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또 바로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게 추천을 좀 드리고 싶은 강추 매물이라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심카에서 A6, 네, 45 TFSI 2000cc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정말 부드러움을 상징하는 듯한 독일 3사 중에서 이것보다 더 부드러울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차량의 느낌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A6 차량 한번 느껴보시라는 차원에서 정말 저렴하게 내놓습니다. 저희도 양심카에서는요, 이번 차량 내 손을 가는 차량으로서 영상을 찍어드리지만 이 양심카에서의 이 마지막 찍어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영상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요, 아우디 A6입니다. 45 TFSI. 네, 휘발유 차량이 되어 있고요. 차량 번호 7121입니다. 2021년 10월 등록의 2021년형 차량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국산차로 따졌을 때 22년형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59,000km의 짧은 키로 수대를 가지고 있는 양심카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외관 색상은 Glacier White Metallic이라고 하는 화이트 펄 색상이 내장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는 블랙 시트입니다. 신차가가 거의 뭐 6,900만 원 정도 했었던 차량이 될 것 같은데요. 뭐 판매가는 3천만 원대 저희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양심카에서 이 차량을 판매할 때 다른 어떤 차량들보다 그리고 어떤 상태들보다 훨씬 더 강추드릴 수 있는 차량 상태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1984cc에서 볼 수 없는 고급감입니다. 그게 외관과 실내에서도 있겠지만 이 승차할 수 있는 주행감에서도 굉장히 고급감이 느껴지거든요. 부드러움을 뜻하자고 하면 이 독일 3사 중에서는 무조건 A6가 최고일 것 같습니다. 각진 부분들도 살려놓고 스포티함도 살려놓지만 정말 우아한 주행감들을 나타내니까요. 252마력의 휘발유, 복합연비 12km에 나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A6입니다. 45 TFSI라고 하는 중력 가속도를 나타냅니다. G값을 나타낸다고도 얘기하는데 뭐 그런 거는 2000cc라고 하는 내용으로 통용이 될 것 같으니까 연비나 세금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21년 등록의 차량입니다. 거의 22년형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최초 등록 연월을 나타내고 있고요. 아우디가 잘하는 부분들은 이 조명에서도 있겠지만 이 외관에서의 절곡된 이 철곡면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철을 이렇게 잘 접어놓은 듯한 느낌들은 이 아우디에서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울그락불그락하는 이 형태의 외관들이 S라인이라고 하는 좀 스포티함을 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상태들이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이 Glacier White Metallic이라고 하는 이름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쪽의 그릴은 육각형의 그릴로서 아우디가 상징하는 기본적인 틀은 갖추고 있겠지만요. 아래쪽 하단 범퍼들을 보시게 되면 조금 더 공기의 흐름을 역학적으로 할 수 있는 형태로서 되어 있기 때문에 aerodynamic들도 이 차량의 외관에서 앞범퍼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지금 보십시오. 여기 접어놓은 곳을 보시게 되면 이 잘 접어놓은 형태들의 이런 철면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그늘진 표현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두 줄을 접어, 여기 두 줄 접혔거든요. 이렇게 두 줄을 접어서 한 판에다가 형태를 나타내는 거는 국산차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런 느낌입니다. 역시나 보닛에도요, 요런 데도 절곡을 해놨기 때문에 이 그늘진 면들이 조금 더 울그락불그락하게 좀 스포티한 면들을 많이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S라인이라고 하는 게 이런 부분에서 좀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고, 역시나 이 전륜구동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국산차 중에 대부분 다 이 그랜저를 포함해서 이 정도의 차량급들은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후륜구동으로 인해서 문제가 될 것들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의 위쪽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앞에는 스포티하지만 역시나 안쪽에서의 개방감 있는 실내들도 이 선루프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뒤로 가시게 돼도 역시나 연결되는 라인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일품이죠. 이런 데서부터 여기를 접어놓는데도 불구하고 이런데 사이드 미러까지 들어갈 수 있는 형태를 갖추고 있기도 하고, 캐릭터 라인이 여러 군데로 나눠지지만 이런 형태들이 눈에 거슬리지 않습니다. 역시나 이 끝까지 연결되어 있는 이 라인부들이 여기 뒤에 있는 트렁크 위쪽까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덕테일처럼 위쪽에 있는 이 스포일러 형태로서, 세미 스포일러 형태로서 연결이 된 듯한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 역시나 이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은 양옆으로 낼 수 있는 이렇게 turn signal 형태들도 함께 보실 수가 있겠고, 45 TFSI도 이 글씨로 박혀져 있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나 안쪽 공간들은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들을 훨씬 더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겠고요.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요, 안쪽 공간들까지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중간중간의 배치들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엔 스페어 타이어가 빠지지만 이런 식으로 이 리페어 키트이라고 하죠. 공기를 채워넣을 수 있는 이런 압력에 있는 느낌들까지 다 챙겨놔니까 이런 부품들이 쓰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부분들도 다 탑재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차들보다 훨씬 더 공간이 넓습니다. 그래서 E클래스나 5 시리즈보다도 훨씬 더 넓은 공간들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패밀리카의 용도로서 쓰시기에도 손색이 없는 차량이 되고요. 역시나 아우디에서 자랑하는 쫀득쫀득한 버튼들의 느낌들은 여기에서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 아우디의 차량은 이 대강 요런 이 육각형의 느낌들과 그리고 이 선들을 잘 이어놓은 부분들이 표현이 됩니다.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뭐 Q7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i6도 그렇고요, A5 뭐 이런 차들도 요즘에 제가 제일 눈여겨서 보고 있는 차량이니만큼이나 정말 잘 살려놓은 디테일들이 이 차량에서 스포티함을 더 더해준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이 차량의 외관을 설명시켜드리는 것도 뭐 중요하긴 하겠지만요, 제가 이 주행감을 설명 못 시키다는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만큼이나 이 차량을 주행했을 때 그날 정말 편안하고 부드럽게 움직이는 그런 형태들이 이 세단이라고 하는 차에 잘 맞는 목적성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런 부분들이 이 국산 세단을 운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고급감을 나타낸다는 걸 또 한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한번 오셔서 저랑 같이 시운전을 해보시면 되니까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안쪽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역시나 외관에서 보여지는 보닛의 형태의 절곡면들이 이 끝을 딱 가로지르고 있고요. 역시나 쭉 연결되어 있는 라인들이 보닛의 형태들을 아주 예쁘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쇼크브로드는 이것도 굉장히 튼튼하게 굉장히 높은 길이를 올릴 수 있게끔 정비하기 굉장히 편하게끔 되어 있고요. 어떤 차들보다도 보닛이 크게 열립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당연히 사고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표현 흔적들이 다 보여주실 거고요. 2000cc 휘발유입니다. 그래서 TFSI 직렬 4기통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엔진 배열 구성들이 나타나져 있고요. 디자인 커버를 뗐을 수 있겠지만 안쪽에서 구성되어 있는 부분들, 인젝션이나 뭐 이런 점화 플러그들이 바깥으로 노출이 되어 있는 것도 이 차량에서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역시나 이런데 댐핑이라든지 조절할 수 있게끔 전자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선들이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서 보실 수 있는 배열들 자체까지 다 눈으로 한눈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비 용이성도 굉장히 좋은 부분도 되어 있고요. 뭐 펌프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깥에 노출되어 있지만 굉장히 정비하시기 편하게끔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손이 벌어질 수 있는 부분들인 이 본인 여는 후드, 이런 데도 클램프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구성이 잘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 텐데, 이 아우디 차량, 특히나 이 A6 차량은요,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반자동으로 이렇게 열린다는 형태인데요. 약간 손만 이렇게 당겨주신다면 알아서 튕겨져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안쪽에 문을 여실 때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경첩자인의 찰끄덕 찰끄덕 하는 부분들이 전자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알아서 튕겨서 열린다는 부분들 확인해 좋겠고요. 역시나 아우디 puddle lamp까지 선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 움직이는 형태의 puddle lamp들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메모리 시트라든지 알루미늄 패널들, 이런 소재들에 대해서 고급감들까지 살려놨고, 전동 트렁크라든지 스피커의 음질들까지 중요하게 보실 수 있는 스피커의 개수들까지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추지지라든지 혹은 안쪽에 있는 시트 상태들도 아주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데요. 5만 킬로대 차량이다 보니까 역시나 중고차로서는 상태가 굉장히 또 출렁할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데도 보시게 되면 라이팅 시스템이 들어오는 확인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밤늦게 안전벨트 매시려면 잘 안 보이는 형태들에서 조금 더 찾기 쉽게끔 고급감을 나타낸다는 것도 아우디 차량의 특징이 되죠.
외관에서는 좀 둥글둥글하지만 잘 접어놓은 표현들이 많이 되는 만큼이나 실내에서 봤을 때도 조금 더 날카로운 느낌들이 많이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한번 타보시게 되면 더욱더 예쁜 느낌들 표현되실 겁니다. 자, 안에 타시게 되면 키의 개수는요, 이렇게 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키가 두 개가 있고, 뭐 트렁크 여는 버튼들이나 잠금 버튼들 아주 컴팩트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키 하나만 쥐고 있더라도요, 옛날에 쓰시던 아우디 키랑은 확실하게 다른 부분들이 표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해놓은 메탈릭, 네, Glacier White Metallic이라고 하는 색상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아시다시피 ambient light가 이제 쓱 들어올 겁니다. 파란색으로 이 빨간색이 딱 가면서 파란색과 빨간색 조율을 해놓은 부분들 나타내고요. 이렇게 사이드에 경고등까지 나타내는 것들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차에 타시게 되면 요런 뭐라 해야 되죠? 전조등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 요런 것들도 전부 다 터치로 느껴지는데요. 이런 것들이 아주 부드럽게 켜지기도 하고, 안개등, 전천후등이라고 여기는 표현을 하네요. 전천후등이 뭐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할 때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안개등 역할을 하고요. 후방 안개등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후방 안개등까지 안전하게 또 내 차를 지킬 수 있는 표현들이 가능하게끔 후방 안개등이 되어 있고요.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자동 전조등이기 때문에 이렇게 갖다 대시기만 해도 터치로서 형태가 되는 것도 보실 수가 있겠고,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하향등, 차폭등, off라고 하는 형태들이 이 라이트에서 표현이 되고 있다는 거, 이 터치로도 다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화면들, 이 계기판 화면이라고 불려지는 이 클러스터 계기판은요, 굉장히 넓은 시야를 보실 수 있기도 하겠지만 이 안쪽에 표현될 수 있는 내비게이션 화면이라든지 혹은 블루투스의 노래를 설정해서 듣는 거라든지 차량에 있는 기본적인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운전자 제어는 이쪽에 버튼이 있기 때문에 누르시게 되면 차선 유지를 할 수 있는 기능들이 꺼졌다 켜졌다 할 수 있게 되겠고요. 역시나 전체 키로수는 59,000km를 주행을 했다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view의 화면들을 크게 했다, 작게 했다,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기 때문에 이 아우디라고 하는 차량의 특징이 좀 첨단의 기능들을 표현을 하고 있는 만큼이나 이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에 이 표현되는 부분들은 확실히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내려가시게 되면 핸들에 있는 부분들까지 아주 컴팩트하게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하게 저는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핸들을 이렇게 딱 놨을 때 대부분의 차량들은 이 계기판을 가리거든요. 조금만 가리거나 좀 제한되는 시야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거 보십시오. 이런데 이 각들, 핸들에 있는 이런 것들이 각도가 그대로 연결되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이 계기판의 시야가 가리지 않는다라는 거, 요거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시야랑 거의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가리는 항목에 대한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언제든지 편안하게 계기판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게 표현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내려가시면은 컴팩트한 핸들의 모습들, 간단하지만 있을 걸 다 있는 형태들을 갖추고 있고, 그 다음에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하기 때문에 distance라고 하는 거리의 측정들을 통해서 차량 간격 유지할 수 있는 기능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음성인식, 그 다음에 즐겨찾기, 볼륨 버튼, 이런 데도 전부 다 버튼이기 때문에 누르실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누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항목에 대한 내용들은 화면 어두워짐이라든지 뭐 퀵리모트 초기화라든지, 그리고 넘어갔었을 때의 다른 내용들을 전환한다든지 메뉴 구성들은 편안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목적지를 입력하거나 이런 것들까지 됩니다. 그냥 보여주는 것만 단순하게 되는 게 아니라 목적지 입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되는 클러스터 계기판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 내려가시게 되면은 뭐 당연히 터치, 햅틱으로 가능한 부분인 디지털 화면들이 가운데 있는 이 화면에서 두 개로 또 분할이 됩니다. 오직 공조장치만 분할하는 구분들 돼 있는 것도 굉장히 예쁘기도 하고요. 이런 테두리에 있는 ambient light며, 그 다음에 이쪽 위에서 휴대폰 좀 쓰실 수 있는 부분들이 터치의 반응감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좀 편의 기능들, 그리고 사용자 친화적인 부분들까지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Drive Select 들어가시게 되면 제가 부드러움을 강조한다 했죠. 승차감과 효율성들 자동 다이나믹 설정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좀 균형 있게 좀 내 입맛에 맞게끔 조절하실 수 있다는 것도 차량의 특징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아우디 A6 차량 저희도 많이 팔아봤지만 그만큼이나 좋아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절하시는 데도 있어서 이미지로서 표현이 잘 되어 있다 설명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시게 되면요, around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진 넣게 되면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되고요. 진짜 그 미션을 이 단수, 그러니까 미션을 체결할 때 충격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제가 표현해 드리고 싶은데 진짜 이런 게 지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3D 같은 경우에도 이 아우디에서 보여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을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역시나 3D 화면을 주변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터치로도 가능하지만 이 터치의 화각이나 이런 볼 수 있는 이 각도 조절들이 아주 부드럽게 되는 부분에서 진짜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까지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 활성화라든지 뭐 그래픽 이런 것들까지 다 뜨네요. 이런 것들 해보시면 좋겠고요. 자, 당연히 내려가시면 공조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서 켜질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열선 시트라든지 핸들 열선은 알아서 켜지게 되고요. 통배선 시트 이런 것들까지 반대편으로 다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데도 조절하시게 되면 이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조절하시는 것도 바람 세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사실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긴 하겠지만 진짜 휴대전화처럼 쓰실 수 있는 화면들이 내장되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냥 태블릿 PC가 두 개가 딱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이나 좀 사용자 친화적인 부분들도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런 데 즐겨찾기를 통해서 집 주소라든지 혹은 회사를 간다든지 이런 것들을 알아서 입력하실 수 있는 즐겨찾기 버튼들까지 위쪽에 또 내장이 되어 있으니까 요거 쓰시는데 너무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것들 뒤에 조절할 수 있는 것까지 전부 다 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G80처럼 뒷좌석의 공조장치를 따로 제어할 수 있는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내려가시면 Drive Select 아까 바꾸는 거 보여드렸고요. 비상 깜빡이 버튼들 적재적소에 있고요. 내려가시면 스타트 버튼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안전에 대한 규약들까지 전부 다 개별 설정으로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 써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볼륨 조절 버튼까지 되어 있는데 굉장히 소재들도 보시게 되면 이 매트한 이 크롬 몰딩들과 그리고 요런데 약간 카본 수전사처럼 되어 있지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탈을 잘 살려놓은 형태이기 때문에 진짜 잘 만들어진 공예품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해서 듭니다. 이런 데는 또 뒤에 또 백라이팅이 나오는 형태로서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도 굉장히 즐거운 표현들이 되고요. 오토 홀드나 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간출하게 되어 있지만 있을 때 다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컵 홀더까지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운전하실 때 이렇게 팔만 얹이고 운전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운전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는 포인트가 이런 데 컵 홀더가 딱 걸리지 않는 부분들, 이런 것들까지 이 차량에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우디 차량 특징이죠. 이거 밀고 각도 조절 편안하게 됩니다. 그래서 1단, 2단, 3단까지 됩니다. 그래서 팔을 딱 얹었을 때 이 정도가 떠 있기 때문에 정말 팔을 올려서 좀 뭔가 편안하게 더 운전하실 수 있는 분들 되고요. 아예 내리실 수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당기실 수도 있고, 이런 거리 조절이 길이 조절까지 되는 게 이 폭스바겐 아우디 차량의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넘어보도록 할게요. 자, 뒤에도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자식으로 탁 튕겨져 나오는 형태로서 도어가 체결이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까지 제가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뭐 위쪽에는 파란색으로, 아래쪽에는 빨간색으로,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잘 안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붉은색으로, 파란색으로 맞춰봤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는 또 선루프가 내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G80에도 없었던 B 필러의 공조장치가 이 차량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이 아무래도 중형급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2000cc를 쓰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대부분 다 그냥 엔트리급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뒷열을 위한 이런 세심한 부분들이 많이 녹여져 있습니다. 열선 시트를 틀 수 있는 부분들까지 전부 다 터치로서 작동되는 부분들도 그렇고요. 온도 조절, 바람세기 조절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따로따로 구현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1이죠. 여기는 2인데, 그래서 4존의 에어컨의 공조장치들이 조절할 수 있게끔 다 됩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구분되는 이런 표현들이 정말 이 뒷좌석에 앉았지만 양옆을 또 구분할 수 있는 이런 공조창이 패널까지 따로 마련되어 있다는 게 이 차량의 가장 좋은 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보여지는 부분들도 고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수입차라고 생각하면은 딱 생각되는, 연상되는 표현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좀 아쉬운 부분들은 이렇게 매거진 수납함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좀 그물로 되어 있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은 뭐 중요한 부분이 아니니까 이렇게 공조 패널이 또 바깥으로 빠져 있고 가운데도 또 빠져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 차량에서 가장 매력적인 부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이 바람에 있는 위치 조절들까지 터치로서 다 되는 거 아시죠? 따로따로 조절이 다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 차량에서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컵홀더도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런 차량 아우디 A6입니다. 저희도 양심카에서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뭐 돈을 버는 차량이 있고 수익이 도움이 되는 차량이 있고 아닌 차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에 의해서 뭐 편협하게 생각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가격에 드릴 수 있다면 저희들 뭐 수익이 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요. 이번 차량 정말 좋은 가격에 말로써만 표현이 안 되는 부분의 승차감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차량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정말 전국 최저가로서 그 다음에 한번 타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저렴한 세금과 연비를 통해서 좀 더 오랫동안 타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흰 색상의 Glacier White라고 하는 색상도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선루프도 들어가 있는 것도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이 키로수도 짧은 키로수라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만, 가격적인 부분들을 다시 한번 또 짚어드리겠습니다. 손해가 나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양심카에서 좀 허심탄회하게 그냥 정말 적나라하게 이렇게 찍어드리는 차량 판매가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번 차량은요, 양심카에서의 정말 강추 매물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적인 걸 다 빼놓고요, 차 상태로만 봐서도 강추 매물이니까요. 아마 차량을 구매하시기 원하셨던 분이라면 이 정도 키로수에 이 정도 연식, 그리고 이 정도의 급의 상태를 다른 것과 비교하신다면 조금 더 좋은 조건의 차량은 아우디 A6에서 분명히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2000cc의 휘발유 차량이고요. 이번 차량의 양심카의 판매가를 말씀드리면 3,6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3,690만 원에 빠르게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이번 차량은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지만 정말 강추입니다. 이 가격대에 생각하실 수 있는 차량의 컨디션 중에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니까요. 한번 오셔서 시운전도 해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표현 내용과 좀 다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런 내용이 좀 잘 전달되기 위해서 저희도 영상을 열심히 찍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번에 좋은 차량들 그리고 좋은 가격대의 영상을 계속 찍어드릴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양심카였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좋은 차량으로 인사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